보라, 너희가 유익을 줄 수 없는 거짓말들을 신뢰하는도다. 예레미야 칠 장 팔 절. 사람들이 거짓말에 속을 때는 진실보다는 거짓말이 자신의 뜻과 맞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파괴극에 사람들이 속는 것은 그들이 진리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유행의 거짓을 믿고 의존해서 목숨을 건 도박에 나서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유행은 없으며 자신의 육신에 시한폭탄을 설치했다는 진실에 곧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진실을 직면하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준비할 수 있지만 진실을 외면하면 집에 번진 불처럼 저절로 꺼질 수가 없습니다. 모두 재로 남을 때까지 태우는 것이 거짓말이며 그로 인한 유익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의 세상이 악해지고 험악하게 변하는 것 같지만 진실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세상은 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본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며 이러한 진실에 직면하는 것만이 우리에게 유익이 될 것입니다. 지금의 세상은 우리가 몰랐을 뿐 원래 세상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 공중권세를 잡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그러므로 지금은 세상이 망가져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감추어진 진실이 드러나고 있는 단계인 것입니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 코로나 이전부터 그들의 계획대로 일을 진행하였는데 우리가 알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들이 자신들을 드러내고 노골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곧 사단이 자신의 갈 곳인 지옥으로 갈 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지옥에 가는 것을 피할 수 없습니다. 사단이 할 수 있는 것은 사람을 속여서 자신이 가는 지옥에 함께 끌고 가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그 짐승이 잡히고 짐승 앞에서 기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그와 함께 잡혔으니 그는 짐승과 더불어 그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그의 형상에 경배한 자들을 속이던 자라. 이 둘이 유황으로 불타오르는 불못에 산채로 던져지더라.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
우리 눈앞에 짐승의 표가 곧 등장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단의 공중권세에 잡은 시간이 곧 끝나가고 이제 사단이 불못에 던져지게 될 날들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에베소서 이 장 삼 절로 오 절. 지금까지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도 세상의 풍조에 따라 살아도 구별이 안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구별이 되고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선택하는 자들과 세상 풍조의 거짓말을 선택하는 자들, 둘로 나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선택과 인내를 요구하는 일이 일어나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깨어나고 잠들었던 신앙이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동시에 그렇지 못한 사람들의 열매가 이제는 확실하게 구별되어 속아서 권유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사단의 종들은 그런 일이 일어나도록 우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께 진노를 사는 자녀가 되어 심판받는 것이 유일한 소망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사단의 종들이 우리를 괴롭게 하고 불편하게 하는 것은 세상의 풍조에 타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려 진노의 자녀가 되도록 속이며 유도하는 것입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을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우리의 영혼은 인내로 얻어지는 것입니다. 영혼은 내 마음이고 주를 향한 마음을 지킴으로 우리의 영혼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 유대인들을 이집트에서 구해내셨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 노예 생활을 그리워하고 금 송아지를 만들어 경배하고 자신들의 불편함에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평과 원망의 모습을 나타냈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국 교회와 사회에 많은 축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도 세상의 풍조를 따르며 세상의 거짓말을 믿고 삶의 불편을 이유로 악한 자들에 동참하는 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보실 것 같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적의 굴혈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레미야 칠 장 십 절로 십일 절.